고당도 플랫폼. 뭐 내가 예견한 대로 이공이사 년은 이 가을 장사 거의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문 닫습니다. 다. 뭐 이제 느낄 거예요. 뭐 이번 달 벌써 뭐, 뭐 빡빡하죠. 응? 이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해야 되나, 플랫폼 시스템으로 채, 시스템 체계가 되지 않았으면 거의 뭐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. 뭐, 뭐 새벽에 시장 왔다 갔다 해가지고, 어? 뭐 특별한 건 뭐, 뭐, 뭐 물건도 뭐 특별한 돈 될 것도 없고 그냥 죽는 거죠. 뭐 지쳐서 죽는 거예요. 지쳐서. 응? 이 고당도 플랫폼은 이제 불사조입니다. 불사조. 백 퍼센트 살아남는다니까. 어. 가을 가게들은 거의 다 오십 퍼센트 다 문 닫아요. 이번 구정에도 돈 먹을 게 없거든. 응? 뭐 점점 더 심하죠 이제. 뭐 이제 이 불사조만 살아남고 다 문 닫는 거예요. 뭐 가을 장사 해가지고 뭐 삼백 일에 벌 바에는 뭐 다 그만두는 거지 뭐. 응? 맞잖아요. 하루에 뭐, 어? 열한 시간씩 일해가지고 삼백 벌면 다 그만두는 거 아닙니까? 다 그만두게 돼 있으니까. 한번 보자고요. 이제는 뭐 알가불가 할 것도 없고 그냥 기본 매출 캐치도 똑같이 가을, 가을 장사 불변의 법칙, 응? 재고가 없어야 된다. 응? 기본 매출이 나야 된다. 끝이에요, 끝. 이제는 뭐 이 고당도 플랫폼의 시대가, 전성시대가 오는 거죠. 이제 오늘 푹 자고 또 내일 열심히 해야죠. 응? 내가 누가 열심히 해요? 내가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나한테 돈 벌어 줄 사람들이 열심히 해야지. 어. 나 역시 남에게 돈을 벌어주지 못하면 내가 망하지 마. 나와 거래하는 파트너들도 나에게 돈을 못 벌어주면 망하는 거예요. 음, 혼자 해야지, 혼자. 중매인들이 이제 돈 되는 걸 보내와야죠. 보자고요.